화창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산나물이 제철을 만났습니다. 영양에서는 봄 향기가 물씬 풍기는 산나물 축제가 열렸습니다. 축제장을 성낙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녹음이 짙어가는 1월산 자락, 한 손에 바구니를 든 주부들이 푸른 숲을 헤치며 산나물을 떴습니다. 취나물과 곰취, 참나물, 정신없이 뜯다 보니 갖가지 산나물이 바구니에 가득합니다.
이거 봐라, 이거 많잖아. 이거 하나만 할까? 하나만 할까?
1월산 등지에서 갓 뜯은 싱싱한 나물들이 수북히 쌓여있는 산나물 시장에는 흥정이 한창입니다. 농촌에서 직접 재배하고 채취한 나물이어서 믿을 수 있고 참나물과 고사리 등 다양한 산나물이 저렴한 가격에 판매됩니다.
나물이 부드럽고요, 싱싱하고 가격도 저렴하고 아주 좋습니다.
축제장에선 산나물 요리 시식과 야생화 전시, 공연, 농특산물 장터 등 부대 행사가 다채롭게 마련됩니다. 같은 기간 영양초등학교에서는 백두대간과 낙동 정맥에서 생산되는 170여 가지 산나물과 산채 요리를 선보이는 대한민국 산채 박람회도 함께 열립니다.
우리가 모르는 나물들이 너무 많고 그렇더라고요. 좀 신기하고 예쁜 나물들도 많고.
청록파 시인 조지훈 선생의 사상과 문학을 기리는 지훈예술제도 축제 기간 내내 이어집니다.
산채 채취하는 체험뿐만 아니라 또 산채의 먹거리에 대한 그런 맛도 즐길 수가 있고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되는 그런 축제가 될 것입니다.
화창한 봄날 산나물의 맛과 문학을 관광객들에게 선사하는 영양 산나물 축제는 내일까지 계속됩니다. MBC 뉴스 성낙입니다.